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CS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충주시가 충주 에코폴리스 특수목적법인 지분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참여 비율과 관련해서는 조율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돼 충북도와의 협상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곽근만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길형 충주시장은 최근 열린 직원조회에서 에코폴리스 개발이 충주 발전에 이익이 되는 만큼 충주시가 지분을 갖고 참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충북경제자유구역청이 요구한 충주시의 지분 참여에 대해 확답을 준 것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지분 참여 비율에 대해서는 시의회 등의 충분한 의견을 수렴해 참여율을 결정하겠다고 밝혀 충북경자구역청이 요구한 10%의 참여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그동안 충주시는 충북도가 1일까지 안전행정부에 제출해야 하는 투융자 심사에 시의 투자 확약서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이에 따라 충주시는 충북도와 지분 비율에 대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조율에 나설 방침입니다. 투융자 심사 일정과는 별개로 충북도와 협상에 나서는 것으로 충주시의 지분 참여가 투융자 심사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으로도 해석됩니다. 따라서 향후 충북도와 충주시 간 참여 비율을 놓고 힘겨루기가 예상되고 있는 대목입니다. 특히 산업용지의 50%를 선분양 방식으로 떠나야 한다는 조건에 대한 지역 내 비난 여론도 있어 이 문제 역시 수용할지 여부도 미지수입니다. CCS 뉴스 곽근만입니다.